네, 이것은 영수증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커팅칼 하나에 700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세트. 네, 잠깐만요. 내용물을 열어보겠습니다. 샐러드와 망한 주먹밥. 샐러드를 두 개 만들었는데 주먹밥이 됐어요. 토핑 10줄. 저는 달려라 우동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허니브레드. 그리고 이것은 젤리. 이런 것들을 모두 6,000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잠깐. 중고 케이스 토핑 5,000원에서 2,500원 반가격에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두 해서 7,000원입니다. 우슬초등학교로 오세요.